재판관의 비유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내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도 거들떠보지 않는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그 도시에는 어떤 과부가 있었는데 그 여자는 늘 그 재판관을 찾아가서 저에게 억울한 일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라댑니다. 그러자 오랫동안 그 과부의 청을 들어주지 않던 재판관이 결국 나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거들떠보지 않, 않는 사람이지만 이 과부가 너무도 성가시게 구니 그 소원대로 판결해 주어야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꾸만 찾아와서 못 견디게 굴 것이 아닌가 하며 그 과부의 소원대로 판결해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거들떠보지 않는 재판관조차도 몇 날 며칠을 쉬지 않고 늘 찾아가서 졸라대니 귀찮게 구는 것이 성가셔서 그 소원대로 판결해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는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 끝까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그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는 끈질긴 기도, 포기하지 않는 기도를 강조하는 가장 대표적인 비유 이야기로 손꼽힙니다. 오늘 비유의 앞뒤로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도 이 비유가 지속적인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언제나 기도하고 용기를 잃지 말아야 한다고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가르치셨다로 시작합니다. 언제나 기도하고 용기를 잃지 말아야 한다며 해주신 비유가 바로 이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용기를 잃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끈질기게 찾아가 호소하여 결국에는 불의한 재판관의 마음조차도 바꾸어 버리는 과부의 끈질김과 열의가 우리의 기도 안에도 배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비유를 다 들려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도 그러합니다. 이 고약한 재판관의 말을 새겨들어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밤낮 부르짖는데 올바르게 판결해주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그대로 내버려 두실 것 같으냐.
자, 착한 재판관도 아니고 고약한 재판관조차도 계속 간청하고 졸라대면 귀찮아서라도 부탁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밤낮 부르짖는데 그대로 내버려 두실 것 같으냐라는 말씀입니다. 교우 여러분, 멈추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끈질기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 기도, 강건하는 기도, 끝없이 응답받을 때 하는 기도 매우 소중합니다. 끈질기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우 여러분의 멈추지 않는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또 비유는 다른 비유하고 조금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비유는 비유 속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설명해 주실 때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시다라는 직접적인 설명이 아니라 비유 속 등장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방식은 고정된 틀에 갇히지 않고 훨씬 더 풍성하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돌아온 탕자 비유에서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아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아버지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서는 목자는 잃어버린 한 영혼을 간절히 찾으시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긴 주인은 우리들에게 각자에게 달란트와 함께 그에 맞는 사명을 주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비유 속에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비유 속 인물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는 방식은 우리들에게 매우 익숙한 방식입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석합니다. 날마다 찾아와서 귀찮을 정도로 청을 하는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는 재판관을 보면서 우리도 비유 속 과부처럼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면 재판관이 과부의 청을 들어주듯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와 비슷한 이해 방식입니다.
물론 오늘 복음에 나오는 재판관은 불의한 재판관이기 때문에 이 재판관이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불의한 재판관도 의로운 하나님도 모두 끈질기게 청하면 결국은 들어주신다는 공통분모를 전제로 오늘 비유를 바라보고 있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비유 속에서 일관되게 하나님은 재판관과는 전혀 다른 분이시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거들떠보지 않는 재판관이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이 고약한 재판관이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비유를 대비 비유라고 합니다. 비유 속 등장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일반적인 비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는 정반대되는 인물을 등장시켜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 아니시다 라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비유가 대비 비유입니다. 오늘 복음이 대비 비유입니다. 오늘 복음 내용만 보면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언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는 내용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비유 곳곳에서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과는 다른 분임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늘 복음의 맨 마지막 구절에서 이 부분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 맨 마지막 구절 팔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누군가 이야기를 막 하다가 계속해서 주저리 주저리 막 주고받다가 마지막에 내가 또는 상대방이 그런데 사실은, 사실 이 얘기는 뭐예요? 지금부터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 말은 내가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냥 밑자락을 깔아놓은 것에 불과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팔 절 말씀이 그렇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앞의 내용은 고약한 재판관조차도 계속 귀찮게 졸라대면 소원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사랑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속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우리의 정성을 봐서라도 당연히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런데 마지막에는 갑자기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계속 청하고 구하고 간청해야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원래 지체 없이 들어주시는 분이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복음이 끝납니다. 하나님은 지체 없이 들어주는 분이십니다. 그럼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지체 없이 응답받고 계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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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 지체 없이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만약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좀 더디다고 생각하신다면 도대체 그건 왜 그런 것일까? 의문이 생깁니다. 그 이유를 팔 절 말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팔 절 끝까지 다 보겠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렇지만 사람의 아들이 올 때 과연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원래 하나님은 지체 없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신데 그렇지만 과연 지체 없이 들어주실 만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냐고 한탄하십니다. 지체 없이 응답해 주길 원하시는데 그럴 만한 참된 믿음과 참된 기도를 찾아보기가 어렵다고 호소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자 언제나 우리들에게 귀 기울이시고 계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우리들의 음성을 간절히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체 없이 들어주고픈 올바른 믿음의 기도를 애타게 찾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잘 알고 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길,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할 때 이 구하여라라는 헬라어로는 제티테라는 말인데요. 이건 단발성, 일회성 명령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반복적이고 계속적으로 하라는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하는 우리의 필요를 반복적으로 구하면 귀찮아서라도 청을 들어주는 재판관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젠가는 우리의 청을 들어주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과는 분명 다른 분이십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모든 필요까지도 곁들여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먼저 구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모든 필요는 곁들여 받게 될 것입니다. 지체 없이 받으실 것입니다. 끈질기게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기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평생에 걸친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끈질겨야 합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의 뜻에 길들여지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끝없는 신뢰와 순종으로 나를 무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기도는 끈질기게 하나님을 설득해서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도록 나를 끈질기게 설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바로 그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화해와 용서와 인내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교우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 지체 없이 응답받으시는 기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